교회에서 지체들과 예배드릴 때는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 것 같은데 막상 집에 돌아가면, 일터에 나가면 그처럼 비겁하고 옹졸하며 속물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숨고만 싶습니다. 화가 나고 원망스러워서 말씀을 멀리하고 싶습니다. 복음에는 구원의 달콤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쓴맛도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. 구원이 마냥 달기만 하다면 곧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기 부인의 쓴맛을 통과한 뒤에야 비로소 구원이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복음을 들은 것에 그치지 않고 복음을 살아냄으로써 내가 곧 메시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실패하더라도 도망가지 말고 하나님께 피하여 다시금 생명을 충전받을 수 있도록 하옵소서. 그럼으로써 하나님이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